소시오패스를 구별해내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소시오패스는 자기 목적 달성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고 그 과정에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사이코패스와는 달리 소시오패스는 인구의 사 퍼센트 정도의 비율로 존재한다고 하는데 이는 스물다섯 명 중 한 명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소시오패스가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소시오패스를 구별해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은 그중 하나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도파민형 인간이라는 책에 따르면 우리가 사회에서 맺는 인간관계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대리자 관계이고 다른 하나는 친교자 관계지요. 대리자 관계는 특정한 목적 달성을 위해 맺어지는 인간관계를 말합니다. 업무상 맺어진 동료관계, 계약관계, 고객과 서비스 제공자 사이의 관계 등을 의미하죠. 반면 친교자 관계는 특정한 목적에 기반하지 않고 감정의 교류와 위로, 공감을 느낄 수 있는 아주 친밀한 친구관계, 연인관계 등을 의미합니다. 시간 관점에서 보면 대리자 관계는 미래지향적인 반면 친교자 관계는 현재지향적이죠. 우리에게는 미래의 것, 미지의 것을 추구하게 만드는 신경전달 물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도파민이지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도파민의 양에 따라서 인간관계의 스타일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도파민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친교자 관계보다는 목적지향적인 대리자 관계를 더 편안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경향이 지나치면 모든 관계를 내 목표 달성과 연관지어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지의 것을 추구하고 목표를 향해 움직이게 만드는 도파민이 인간관계를 수단으로 사용하도록 만드는 격이지요. 도파민이 작용하는 신경회로는 크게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도파민 욕망 회로로서 도파민이 불러일으키는 욕망을 그대로 추구하는 회로입니다. 다른 하나는 도파민 통제 회로라고 하는데 이는 도파민이 보내는 목적 추구 신호를 잘 통제해서 체계적이고 절제된 방법으로 목적을 달성하게 만드는 회로라고 합니다. 인간관계를 목적지향적으로 이용하는 사람이 도파민 통제 회로를 잘 활용하면 자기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아주 교묘한 수단을 사용하게 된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를 들면 지나치게 친절한 사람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애정이 많아서 친절한 사람도 있지만 도파민 통제 회로가 고도로 발달해서 목적 달성을 위한 친절을 베푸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데 과도한 친절과 겸손도 목적 달성의 수단으로 사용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가면을 써야 할 상황에서는 친절을 가장하지만 향후 이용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는 아주 고압적으로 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도파민이 넘쳐나면 저돌적이고 지배적인 성향이 나타나는데 통제 회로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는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기 때문이죠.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공식적인 업무 자리에서는 그렇게 친절할 수가 없는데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이 들면 서슴없이 갑질을 하는 못된 버릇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대리운전 기사님이라든지 식당에서 서비스 하시는 분들 말이죠. 나에게 정말로 친절을 베푸는 사람이 있다면 이들이 일회성 만남, 특히 서비스직을 대할 때 어떤 태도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본질적으로 사람을 아껴주는 타입인지 아니면 친절이라는 가면을 쓴 소시오패스인지 구별해내야 할 테니까 말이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